간단하게 짬뽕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제 채널 현재 상황인데요. 도와주세요. 제발. 재료 돼지 앞다리, 배추, 청경채, 애호박이랑 청양고추, 마늘까지 싹 다 손질해 주시고 요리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 팬에 기름 붓고 다진 마늘이랑 청양고추 넣어줍니다. 어느 정도 익으면 돼지고기 앞다리살 넣어주시고 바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미리 준비해둔 야채 바로 투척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고춧가루 충분히 넣어주시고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Shake it. 어느 정도 볶아지면 사골육수 아무 회사 거나 좋습니다. 넣어주시고요. 실수했습니다. 아까 고춧가루 넣을 때 간장 넣었어야 되는데 안 넣어가지고 늦게 넣었습니다. 그 다음 굴소스. 이제부터 계속 끓여주면 됩니다. 간은 후추랑 소금으로 주로 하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소고기 다시다 조금 넣어가지고 감칠맛 조금 더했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. 저는 오늘 소면이 땡겨가지고 소면 삶았습니다. 면이랑 밥 준비됐고 짬뽕이 완성됐습니다. 해물을 전혀 넣지 않고도 이렇게 맛있는 짬뽕이 탄생할 수 있었고요. 평동에 애호박국밥 아시는 분 있나요? 그 맛하고 약간 유사한, 그렇지만 짬뽕 맛이 나는 그런 녹진한 국물이었습니다. 짬뽕 만들어 본 건 처음인데 진짜 괜찮았어요. 바로 클리어했습니다.